엑스핏 눈길에 강한 리빙 스프레이 체인 500ml. 엑스핏 눈길에 강한 리빙 스프레이 체인 500ml 3개 세트는 겨울철 안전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미끄럼 방지 효과를 제공하여 블랙아이스와 폭설에 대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스프레이 형태로 사용이 간편하고 각 용량이 500ml로 충분해 여러 차량에서 활용 가능합니다. 특히 제한 속도는 30km/시간로 설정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경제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겨울철 외출 시 꼭 챙겨야 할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소나텍 스프레이 타이어 체인은 겨울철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500ml 용량의 스프레이가 2개 포함되어 있어 비상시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법은 간단하며 타이어에 뿌린 후 약 10분 후 저속으로 주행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눈길에서 미끄러짐을 방지해주는 기능이 뛰어나며 제한 속도는 30km/시간로 설정되어 있어 안전합니다. 비상용으로 차량에 구비해두면 겨울철 걱정 없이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. 편리한 사용과 충분한 용량 덕분에 많은 운전자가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불스원 레인OK NEW 스프레이 체인 500ml의 2개 세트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눈이나 얼음이 많은 날씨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제품으로 타이어에 뿌리면 미끄러짐을 줄여줍니다. 사용법이 간편하고 용량도 적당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하지만 스프레이 입구의 내구성이 다소 아쉬운 점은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. 겨울철 안전운전을 위해 꼭 차 트렁크에 구비해두세요.